여러분, 캠핑과 일상에서 빛나는 순간을 꿈꾸시나요? 제가 드디어 완벽한 식기 세트를 찾았답니다. 야외 활동 시 일회용품은 환경에, 플라스틱은 위생에 늘 신경 쓰이셨죠? 투박한 캠핑 식기에 실망하고 예쁜 홈 식기는 야외에서 사용하기 불편하셨을 거예요. 이제 고민은 끝! 브리즈문 스테인리스 식기세트 18p가 이 모든 걱정을 덜어드릴 거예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는 물론 완벽한 연마제 세척 공정까지 거쳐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무광 디자인은 캠핑은 물론 어떤 일상 공간에서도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드릴 거예요. 넉넉한 18p 구성과 전용 파우치 덕분에 휴대와 보관도 정말 간편하답니다. 냄새 배임 걱정 없이 세척까지 쉬워 언제나 쾌적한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극찬하고 계세요. 위생적이고 구성이 알차서 캠핑 필수템이에요. 연마제 세척까지 되어 안심하고 사용해요 라는 후기는 물론 전용 파우치 덕분에 휴대와 보관이 정말 편리하다는 평도 정말 많답니다. 캠핑과 일상 언제 어디서든 감성적이고 편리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브리즈문 식기세트가 바로 여러분의 정답이 될 거예요.